이쁘지? 호랑나비. 아, 이뻐라. 나 가만히 좀 있어. 어! <laughs> 내 머리를 한 바퀴 돌고 갔어, 또. 아, 어머, 꿀 먹는 거야. 꿀 먹는 거야. 어, 이뻐. 그치 마? 어머나. 어머나. 왜 너 약 올리냐, 나를? 음. 그게 더 잘 나온다, 그치? 그러면은 나비가 발에다가 숯가루, 술, 수술, 저 꽃가루를 막 묻혀. 저렇게 제가 옮기고 다니는 거야. 그치? 우리 배웠잖아? 꿀에 빠져갖고 자기가 그냥, 어? 쿠팡 배송인지 모르고, 그치? 쿠팡인이에요. 아니, 찍힐 거면은 확실히 오고. 아, 이쁘다. 아, 그렇지. 아, 이뻐. 제가 아주 오늘 아침부터 문란하게 꽃가루들을 막 이렇게 옮기고 다니고 있어요. 헉, 무궁화를 옮기는구나. 근데 무궁화를 발에다 바르고 다른 꽃에 가면 어떻게 되지?